가장 많이 응답받은 사람이 바울이다 그랬죠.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사람이 이 바울이죠. 이 바울이 가진 중요한 소망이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의 말씀이죠. 여기에 대한 바울은 소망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도 똑같이 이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사도행전 9장 15절에 하나님이 바울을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바울이 이게 너무 정확했죠. 이게 완전히 확정됐죠. 흔들리지가 않는 겁니다. 어느 정도 흔들리지 않냐면 어떤 상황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죠. 그게 진짜잖아요. 이런 상황 만나고 저런 상황 만나고 바뀌고 그거는 붙잡은 게 아니죠. 바울은 너무 강렬하게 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정확한 걸 붙잡은 겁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최고의 달란트를 찾는 중요한 시작이 뭐냐면 이 부분이거든요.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자, 이 부분이 바울에게서 시작이 된 겁니다. 이 바울이 가장 잘한 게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3장 18절, 이사야 7장 14절, 마태복음 16장 16절의 주인공이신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요, 정확하게 가장 잘 누린 사람이 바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요,
잘못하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누린다. 어느 정도냐면 그리스도로 완전 해답을 얻고 그리스도로 응답을 누리고 그리스도로 결론 난 사람이죠. 이걸 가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울이 가는 데마다 치유하는 일들이 났고 변화되어지는 일들이 났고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바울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바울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죠. 이 축복을 가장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 일에 응답을 주시려고 지금도 우리를 부르신 거죠. 그렇다면 바울이 가장 정확하게 누린 이 그리스도, 어떤 경우도 문제인데 문제될 게 없는 거죠. 바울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 정도로 끝나지 않죠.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나는 달려간다.
렁씨
그 앞에 보면 내가 많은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지만 모든 것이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
맞습니까?
어떤 경우를 와도요, 문제될 것이 없는, 우리에게는 문제지만 하나님에게는 문제될 게 없기 때문에 바울은 이 복음 속으로 들어간 거죠. 이 축복을 가지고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가장 정확한 답을 내린 사람이 바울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 이 비밀을 가장 정확하게 누린 거죠. 그래서 바울이 가는 데마다 이 비밀을 누리게 되는 거죠. 138. 우리 사랑부 우리 부모들과 우리 교사들이 저를 비롯해서요. 사실은 바울이 누렸던 이 말씀을 우리는 실제로 붙잡고 우리가 누린다면 바울을 통해서 약속하신 대로 사도행전 19장 21절, 23장 11절, 27장 24절, 그러면서 로마서 16장 1절에서 27절에 이런 로마 복음화 할 수 있는 제자들을 하나님 붙이시고 이 제자들을 통해서 로마 복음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도 이 일을 지금 또 하고 계시고 이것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죠. 이런 바울이 가장 잘한 게 뭐냐? 성경에 보면 저와 여러분 성령 인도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12월 25일 우리 사랑부 초청 캠프를 우리 할 건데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이 지난 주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 인도를 쫙 받아야 되는 겁니다. 왜냐? 바울에게 여정 속에, 바울의 걸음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니까요. 바울을 통해서 처음에 약속한 것처럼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사도다 했죠. 이 바울이 정확하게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 이 비밀을 누리는데 약속한 대로 로마도 보아야 되고 로마에까지 증거돼야 되고 결국 로마 복음화 할 수 있는 16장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거든요. 우리가 바울이 붙잡았던 이 언약을 붙잡는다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역사 일어나죠. 그런 바울이 가장 잘한 게 뭐냐? 성령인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지금부터 성령인도 받기 위해서 뭐하냐? 기도하는 거죠. 기도는 달라는 것도 있지만 굉장한 성령인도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정확한 복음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거든요. 그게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에 보니까 성령 인도 받는 바울에게, 기도하는 바울에게 하나님은 중요한 만남과 장소와 모든 일을 인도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주일날 우리가 이야기했죠. 우리가 초청 캠프를 두고 누구를 초청할 건지 여러분 기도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명단을 확정하는 거죠. 네. 그러면 그 명단을 놓고 확정하면 어떤 일이 생기겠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가 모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명단을 정해놓고 기도 시작하는 겁니다. 예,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거든요. 사도 바울이 선교사로 이렇게 세워졌잖아요. 선교사로 세워져 놓고 뭐부터 했냐? 기도부터 시작한 겁니다. 뭐냐? 성령의 인도 받도록. 그러니까 가야 될 장소, 만나야 될 사람, 하나님의 일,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거죠. 그럼 뭐 이게 갑자기 하늘에서 글씨가 내려온 게 아니잖아요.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 인도하셔서 우리가 만나야 될 사람들 하나님 인도하실 거거든요. 우리가 뭐 하면 되냐? 진짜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을 택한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을 통하여 로마 복음화 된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랑부 복음화를 이루어 가시거든요. 자, 그걸 두고 우리가 12월 25일을 D-Day로 잡고 뭐하냐? 우리 초청 캠프 할 건데 그럼 뭐부터 시작해야 되냐? 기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할 때 기도하면서 우리가 뭐냐? 명단을 딱 확정하는 겁니다. 이것부터 저와 여러분이 인도를 딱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교사들과 우리 부모들이 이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 인도 받도록. 초청할 사람을 놓고 여러분 계속 뭐하냐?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예, 기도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죠. 어떨 때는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을 하나님 붙여주시기도 하시잖아요. 어떤 사람 때는요, 아, 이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데 이 사람이 도대체 안 돼. 그 매일 필요 없죠. 그 사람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날 우리에게 초청되어야 될 사람을 놓고 계속 성령 인도 받기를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필요하다면 사도행전 16장에 이런 일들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른 문을 준비해 놓은 거 있습니다. 왜 성령 인도 받아야 되냐면 다른 문을 준비해 놓은 게 있거든요. 우리가 사람을 정해놓고 우리가 날짜를 정해놓고 우리 기도 시작하는데 때로는 우리가요 다른 문을 하나님 준비해 놓을 수 있어요. 그럼 그걸 놓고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성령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 성령 인도 받도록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게 딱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명단을 정하는 것은요, 기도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 명단을 우리가 확정해 놓고, 아 그러면 그때 명단 확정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우리 성령인도 받도록, 우리 초청할 사람을 놓고 계속 성령인도 받도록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필요한 문을 여시는 겁니다. 어찌 보면 사건을 만나는 것 같은데 하나님 문을 여시는 거고요. 우리가 계획해 놨는데 우리의 계획하고 다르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게 성령 인도인 겁니다. 우리 계획은 이건데 하나님은 다른 문을 놓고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다니까요. 근데 이 성령 인도를 받는다는 말은 그걸 뛰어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계획해놨는데 우리 계획대로 안 되면 뭔가 힘들잖아요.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자꾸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응답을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다른 문을 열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니 모든 게 막히는 것 같잖아요. 어떨 때는 초청하는데요, 전혀 답이 없어. 그냥 우리는 답답하잖아요. 우리가 답답하지 하나님은 다른 문을 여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인도 받기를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하면 뭐지요? 아니 아시아로 가려고 모든 계획을 다 세워놨는데 아시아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은 마게도냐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마게도냐의 문을 여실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성령 인도 받도록 합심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우리가 명단을 놓고 하고 이제 이번 주일부터는 우리 뭐 해야 되죠? 이 명단을 놓고 우리는 기도 시작하는 겁니다. 뭐냐? 합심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하나님의 나라를, 이 비밀을 우리는 누리게 되는 것이고 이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걸 가장 잘 누린 거죠. 그게 성령인도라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요, 이 부분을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령인도 받도록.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거든요. 성령인도. 그래서 여러분이 꼭 우리 초청 명단 여러분 먼저 확정하는 겁니다. 그럼 이 초청 명단을 확정하고 이걸 놓고 우리가요 합심해서 계속 매일 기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죠? 기도하기 때문에 응답받는 거 있지만 우리가 성령 인도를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응답해 가시는 거거든요. 이걸 가장 잘 누린 사람이 바울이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자, 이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일어난, 바울을 통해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똑같이 이 축복을 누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부터 딱 하느냐, 초청 캠프를 두고 우리 D-Day를 이미 정했기 때문에 이 D-Day를 주고 우리 명단을 딱 계속 여러분 기도하시면서요, 명단 활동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날 기본적으로 우리 명단을 내고, 그러면 그 명단이 끝이냐? 아니잖아요. 25일 초청하는 그날까지 계속 우리 성령 인도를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사람을 붙이시기도 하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니까요. 성령 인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두고 여러분이 딱 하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우리 사랑부 모든 가족들이 합심해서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부터요 하면 한 약 20일 가까이 남죠. 20일 채 안 되죠. 그러면 그걸 두고 뭐냐? 우리 매일 그 기도하는 겁니다. 왜 기도하죠? 에스겔서에 보면 너희가 우리가 기도 안 해도 하나님 응답하시는데 그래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그래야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래요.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시니까요. 마가다락방에 언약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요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 딱 찾는 겁니다. 자, 이때 바울에게 일어났던 중요한 하나님 역사가 뭐죠? 바울의 손에 처음에 약속하신 대로 237을 붙이는 겁니다. 예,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237 7천만 사랑부를 우리 손에 붙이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역사라니까요. 우리가 진짜 이게 바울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니까요. 바울을 통해서 237을 살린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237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여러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이거죠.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 인도 받도록 기도했는데 저와 여러분이 왜 초청 캠프 해야 되지요? 그걸 두고 여러분 명단을 딱 가지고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잖아요. 바울이 기도했는데 바울의 기도는 237로 연결된 겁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은 반드시 237로 연결되게 된다니까. 우리가 그냥 기도하면 그냥 것이고, 우리가 진짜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반드시 언약은 성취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초청 캠프 하죠? 아이고 우리 사랑부 너무 인원이 적고, 아이고 우리 지금 여러 가지니까 좀 사람을 모아야 되겠다. 그러면 그런 응답밖에 못 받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바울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처음부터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사도지요. 이 바울이 이 그리스도의 비밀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누리는데 약속하신 대로 로마 복음화에 모든 응답을 주신다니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고 성령인도 받는 거예요. 기도로. 우리가 진짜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뭐지요? 모든 사람에게 복음 전거돼야 되니까. 그잖아요. 237 7천만 사랑부 복음화 돼야 세계복음화 되니까. 우리가 이번에 크리스마스를 초청 캠프로. 어찌 보면요, 우리 생각은 그냥 우리끼리 송년회인데 이거를 초청 캠프로 이걸 놓고요, 우리는 성령인도 받도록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처음에 약속하신 대로 237을 붙이신다는 거예요. 237이. 그러면서 우리에게 굉장한 하나님 치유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요, 치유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 바울이 어느 정도 치유됐냐? 문제될 게 없을 정도로 치유된 겁니다. 아니, 바울이 감옥에 갇혀가지고 아이고 이제 사람들이 바울은 이제 끝났다고. 아니 복음 전하는 저 바울 아이고 사도라 하더니 이제 끝났다면서. 그게요, 이방인들의 말이 아니고 유대인들의 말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아이고 바울파, 너가 이제 바울파 다 끝났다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시대인 거예요. 그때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이래 하나 저래 하나 증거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모든 것이 유익하다 그런 겁니다. 문제될 게 없는 거죠. 완전히 우리의 모든 영이 치유되어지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치유되어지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것이 치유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 바울은 죽음을 알고도 다가가거든요. 저 같으면 절대 안 달려갈 거 아니에요. 이번에 갔는데 어려움 당한다. 왜 가겠어요? 안 가지. 근데 바울은 죽을 줄 알고 가는 겁니다.
왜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 일을 위하여 나를 부르셨다니까. 그걸 아는 바울이 완전 치유했는데 가는 데마다 보세요. 아니, 이 완전히 총독이요. 그잖아요. 완전히 이게 점술하는 그게 무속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그 귀신 들린 여종, 아니 점으로 귀신 들려가지고요, 점으로 다른 사람을 그 봐주면서 인생이 무너지고, 아니 사도행전 19장 에베소 같은 데는요, 완전히 나중에 보니까 헬라인 기분들이 다 따로 이게 예수를 믿게 되는데 나중에요 이게 불살라 보니까 모아보니까 금 5만 냥 되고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실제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왜 성령 인도를 자꾸 받아야 되냐면요, 그래야 여러분이 사단의 역사에 속지 않는다니까요. 성령 인도를 받으면 자꾸 실제로 사단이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못 본다니까요. 굉장한 이거 앞에는요, 사단이 발악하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굉장히 서밋으로 세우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237로 연결되게 해요. 아니 뭐 꿈에도 소원, 우리가 어떻게 237을 연결하겠습니까? 하나님이 237로 우리를 연결하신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하는 모든 것은요, 237로 연결된다니까요. 여러분의 인생을 우리 237로 연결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거든요. 이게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치유되어지고 모든 것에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역사죠. 이게 우리를요 서밋으로 세우는 거예요. 이런 축복을 우리 이번 주간에 누릴 만큼 바울이 이 복음 진리의 말씀에 대한 참 소망을 가지고 있은 거예요. 나를 부르신 것은 이방인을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죠. 아니 골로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됐죠. 그런 바울을 통해서요, 로마 복음화 할 수 있는 모든 응답을, 이걸 두고 바울이 가장 잘한 것이 성령인도 받는 겁니다. 우리 12월 25일 우리 초청 캠프를 두고 우리 성령인도 받도록 우리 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우리가 이번에 이런 응답을 우리 중요하게 체험하는 우리 초청 캠프가 되고 또 우리 이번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이 237 7천만 사랑부 현장을 복음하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 우리 성령인도 받는 한 주간 되게 하시고 우리 12월 25일에 있을 우리 초청 캠프를 통해 두고 성령인도 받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